12월 21일 월요일 제로드 쿠슈너 백악관 선임 보좌관과 다른 고위 백악관 관료들이 이스라엘을 방문했습니다. 그들은 12월 22일 테라비브에서 모로코 라바트로 향하는 최초의 직항 항공편을 타기 위해 이스라엘을 방문한 것인데, 모로코는 이달 초 아랍국가로는 네 번째로 이스라엘과 관계 정상화를 발표한 나라입니다. 모로코로 떠나기 전 12월 21일 월요일에 올리브나무 18그루를 심는 예루살렘 나라들의 수행사에 네타냐우 총리와 함께 참석한 쿠슈너는 "예루살렘은 문제의 원인이 아닌 문제 해결책의 핵심"이라며 트럼프 대통령이 예루살렘을 이스라엘의 수도로 인정한 결과 전문가들이 예상했던 폭발이 아닌 평화의 폭발로 이어졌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쿠슈너는 예루살렘은 모든 종교의 사람들이 자유롭게 자신들의 종교를 실천하도록 모두에게 자랑스럽게 열려 있다고도 말했습니다. 또한 21일 월요일 이스라엘의 주재 미국 대사인 데이비프리드먼은 트럼프 행정부의 중동 평화협정을 이끌고 있는 쿠슈너의 노력을 기리기 위하여 예루살렘 주재 미국 대사관의 안뜰을 쿠슈너에게 헌정했습니다. 프리드먼은 미국 대사관의 일부를 개인에게 헌정하는 것은 드문 일이라고 하면서 중동 평화에 기여하고 있는 쿠슈너의 노력에 감사의 표시를 전했습니다. 쿠슈너 백악관 선임 보좌관이 이스라엘에 잠시 방문하였습니다. 아랍 국가들과의 외교 정상화에 대한 노력에 대한 감사의 표시로 미 대사관 안뜰을 헌정받았는데 미 대사의 말처럼 이것은 굉장히 예외적인 일이라 놀랐지만 더욱 놀랐던 것은 쿠슈너가 예루살렘은 모든 종교의 사람들이 그들의 종교를 실천하기 위해 열려있다는 발언을 했다는 것입니다. UAE의 유대교회의 회당, 카톨릭을 포함한 기독교의 교회, 그리고 이슬람의 모스크가 한 곳에 함께 위치한 아브라함 가족의 집이 2022년에 완공될 예정인데 쿠슈너의 발언은 그 다음 단계로 이곳 예루살렘 성전산에 성전이 세워지도록 하여 특별히 이세 종교를 믿는 자들과 모든 종교인들이 함께 예배를 드리도록 길을 닫고 있다는 생각도 들게 합니다. 만약 그렇다면 성전산에 성전이 세워지는 일을 우리 세대 가운데 곧볼 수도 있겠습니다. 아직 미 대선의 결과가 완전히 확정되지 않은 가운데 있습니다. 오직 주님의 선하시고 완전하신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과 같이 미 대선 가운데도 온전히 이루어지도록 계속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요한계시록 1장 3절 말씀입니다. 아멘.